안녕하세요. 반포맘이 이제 세 번째, 오늘 이제 여러모로 바빠요. 업데이트 하느라고도 바쁘지만 제가 여기 내부적으로 정리하면서 저희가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바쁘네요. 제가 좀 타이트한 옷을 입고 나왔어요. 이유는 있겠죠. <laughs> 얘를 입어야 되니까 이제는. 이제 요번에 이제 소개해 드릴 제품들은 이런 거 있죠. 바지라든지 위에 입을 수 있는 원피스, 바지 위에 치마 입기에는 또 어디 가서 더우시면 바지 벗으셔도 되겠죠. 여자들은 되게 좋은 것 같아. 치마를 딱 입으시면 얼마나 시원해요. 치마 입다가 바지 못 입잖아요. 그죠? 자, 오늘 이제 제가 요거는 제작이 국내 제작인데 이게 사이즈가 medium, large, X-large까지 있는 사이즈예요. 제가 이거 가져온 건 미디움이거든요. 제 사이즈. 네, 맞아요. 미디움인데 이건 그냥 시폰 원피스가 아니라 시폰 그 블라우스인데 롱 블라우스라고 하시는 게 더 예쁠 거예요. 맞을 거예요. 제가 이제 한번 요거를 살짝 위에서 입어볼게요. 입어보고 이게 엑스라지까지 있대요. 엑스라지까지는 있는데 이게 살짝 그 시폰 소재에 제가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걸 또 만들었어요. 한번 제가 보세요. 요 느낌은 요렇게 돼 있어요. 여기 안에 이렇게 시폰 소재고요. 엑스라지까지 있으니까 사이즈는 넉넉한 게 다 맞으시, 88 반까지도 맞으시대요. 엑스라지는. 저는 이제 미디움이니까 5 있는 사람은 미디움 입으셔요. 제 사이즈 언니들은 미디움 입으셔요. 내가 좀 말랐다 할 때는 미디움 입으시고요. 내가 좀 그냥 일반적이다 라지 입으시고, 내가 통통하다 싶으면 엑스라지 선택하시면 돼요. 가격 저렴해요. 여기 보면 시폰 소재라서요. 올라가 볼게요. <clears throat> 보이시죠? 요렇게 느낌이에요. 청바지 위에 혹은 그 슬랙스 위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여기 보면은 요렇게 내가 좀 뚱뚱한데 옷을 좀 커버하고 싶다 할 땐 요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지금 요거는 원피스라고 하기보다는 롱 블라우스예요. 블라우스. 괜찮죠? 여기 보시면. 요거 하나만 입으시면 안 되고요. 여기는 바지, 청바지라든지 입으셔야 되고요. 제가 전체적으로 느낌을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뭐 세로 버전도 제가 오늘은 촬영을 못했어요. 너무 바빠가지고. 전체적으로 밑단도 요런 느낌으로 돼 있고요. 요렇게 잘 돼 있어요. 그냥 누구나가 편안하게 다 입을 수 있는. 좀 여행 갔을 때 좀 마바지 위에 좀 세련되게 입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. 블라우스인데 롱 블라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원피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요. 요런 스타일이에요. 얘는 그냥 입으시고 그냥 벗으시는 거 자크 없고요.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벗기도 좋고 괜찮더라고요. 제가 아까 입어봤을 때도 금방 입고. 제가 일부러 이 스카프는 하나 했어요. 여기 한번 풀어볼까요? 목 라인을 한번 보셔야 되니까 요 라인이에요. 이렇게.
오늘은 다 모던한 스타일로 했어요. 왜냐면 집에 계시긴 하지만 좀 아무 때나 한 번 딱 입고 어떻게 할 옷이 아니라 여러 번 입어도 좀 민망하지 않은. 검은색은 사실 오늘 입어도 내일 입어도 민망하지 않은데 핑크색 한 번 입고 가면 어제 입었던 옷이 딱 임팩트 꽂히잖아요. 이렇게. 얘는 요런 스타일에다가요, 밑에 쫄바지 같은 거 입으셔도 예쁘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마바지 같은 거 루즈하게 입으시고, 키 큰 언니들은 오히려 이런 거 멋있겠네요. 키 큰 언니들한테는. 저 또한 이렇게 키가 작지는 않지만 뭐 크게 크진 않아요. 이 느낌을 이렇게 봤을 때는 사진으로 제가 한번 남겨드릴게요. 이런 거 제가 피스를 사진으로. 이런 느낌이에요. 요 나이대가 그건 언니들이 선택을 하시고요. 입었을 때 좀 편한가? 편하고요. 고급스럽고 요런 거를 하나 딱 걸치면 명품 옷가게 가면 요런 거 있으면 비싸겠죠. 살짝 요거는 그냥 언니들이 브라우스인데 롱 브라우스를 사셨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느낌이 요거예요. 제가 이건 벗을게요. 아, 덥네요. 자, 덥고 제가 정신이 없고, 네, 항상 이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다들 응원해 주시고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해요. 지금 요거는요, 원피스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위에다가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. 요것도 색깔 이쁘죠? 요것도 제가 한번 입기도 편하고요. 이렇게 리본으로 돼 있어서 블라우스인데 그냥 롱 블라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오늘 왜 롱 블라우스를 했냐면, 그러니까 배가 좀 똥똥하시다, 그리고 나는 바지 위에 입고 싶다 하시는 언니들이 입긴 딱 좋아요. 컬러감도 있고 귀엽죠? 색깔이 두 종류인데 얘도 지금 면 폴리인데요. 되게 시원한 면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제가 이걸 다 입어봐 드릴게요. 제가 이렇게 입고 한번 올라가 드릴게요. 요건 제가 뺄까요? 이게 사실은 지금 휴가지 갈 때도 좋고 그냥 평상시에도 좋고 좀 확진 살을 가려주는 그런 용도로 입기에도 되게 좋아요. 이렇게 제가 묶어볼게요. 요런 느낌이에요. 요런 느낌. 그죠? 이렇게. 올라갈게요. 요렇게 입으시는 느낌이에요. 요렇게. 이게 지금 실질적으로 그 언니들이 지금 편하게 입기에는 사실은 배도 가려지고 활동하기도 좀 편한 스타일이에요.
요런 느낌을 언니들이 잘 표현을 하시면 조금 애기 엄마라든지 좀 내가 좀 배가 좀 통통하다 하는 언니들은 언제든지 입고 나가도 배에 부담이 없고 바지를 입었기 때문에 엉덩이도 가려지고, 그죠? 이렇게 되게 좀 편안한 루즈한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 색깔은 두 가지예요. 요거하고 요거하고 인기가 많대요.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요. 국내 제작이고요. 제가 국내 제작을 또 선호하는 이유가 <laughs> 주문 제작 들어가면 그래도 이틀 3일이면 제작되는데 수입은 막 열흘 걸릴 때도 있어요. 요 컬러도 제가 한번 비춰볼까요? 괜찮을 것 같죠? 얘도 컬러 보는 그대로인데 요거 좀 더 진해요. 지금 보이는 컬러 똑같아요. 거기서는 앞에 햇빛으로 가면 다른데 여기 오면 여기 색깔, 요 색깔이에요. 요 색깔. 예쁘죠? 이게 또 만들어진 공정이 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면요. 이렇게 꼼꼼하게 잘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다 꼼꼼해요. 바느질은 다 시장 제품들이 특히 재평이라든지 들어가는 옷들은 언니들이 나이대가 있기 때문에 대충 막 이상한 막 박음질해서 팔 수는 없대요. 그래서 꼼꼼하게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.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입고 보면 그 다음에 요 원피스는 우리 예전에 이런 거 명품 여기 반짝이 있잖아요. 잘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보이시죠? 반짝이에다가 시폰 소재보다 조금 도톰한 폴리 원단으로 사용했어요. 폴리인데 그 시폰인데 좀 더 좀 어둡게 그 비치지 않는 원단이에요. 이렇게 됐어요. 사이즈가 99까지도 입을 수 있는 롱 스타일이에요. 굉장히 크고 굉장히 옷이 훌륭해요. 핏도 예쁘고요. 얘도 제가 마네킹에 사진을 찍었을 때 얘 느낌이 되게 좋았거든요. 여기도 그렇고 이게 지금 모든 명품들이 많이 쓰는 여기 사진이 잘 안 보이네 오늘은. 네, 요 스타일이에요. 요 스타일. 얘도 지금 보면 요것도 지금 단가도 괜찮고요. 요거 잘 만들어졌어요. 제가 오늘 블랙 위주로 많이 하고는 있는데 뭐 봤을 때 제가 블랙이 예뻐서 그런 게 아니라 언니들이 좀 편하게 좀 정장룩하게 정장틱하게 입을 때는 이 블랙이 좋아서 블랙을 좋아하실 것 같아서 블랙을 선택을 했고요. 블랙이 가장 편하게 많이 입겠죠. 요거 좀 벗고 올게요. 유튜브 영상 갈 때는 제가 이거를 좀 편집해서 <laughs> 올릴게요. 지금 이건 딴 거예요. <laughs> 다른 것도 하나 해드릴게요. 여기가 민망해가지고 이걸 <laughs> 계속 입고 해야 돼. 자, 요거는 저기 그 색깔 딴 걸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저희 그 친정 언니가 제작한 건데요. 그 메르베라고 제가 홍보를 해드릴게요. 직접 주문하셔도 돼요. 이 메르베 제품은. 이 메르베 제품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제가 이제 반포맘이 컬러를 네이비랑 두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일단 얘 옷은 잘 나가요. 잘 나가고 그 반품 확률이 작아요. 그리고 만족도가 높은, 이렇게 화면에서 보기에도 예쁘지만 받았을 때 더 만족감이 있고 입었을 때 더 예뻐요. 제가 왜냐하면 이 옷을 팔아봤거든요. 팔고 제가 누구보다도 이 옷의 느낌을 잘 알아요. 여기 원단은요, 살짝 지지미 원단 같은 느낌인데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원단이에요. 여기 보시면요. 그리고 카라도 살짝 명품의 그 느낌을 카라를 이렇게 카피를 떠서 잘 연출했어요. 얼굴을 동그스름하게 제가 이렇게 부딪힌다 하더라도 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원피스로 입어도 되고요. 바지 위에 입어도 되는 그런 기장 느낌이에요. 이게 요것도 한번 살짝 위에 입어볼게요. 요 메르베 제품은요 되게 유명해요. 청평화 시장에서. 이 제품 지금 신상마켓으로 주문하셔도 되고요. 저한테 주문하셔도 돼요. 가격 똑같아요. 입어볼게요. 아, 열심히 산다. <laughs> 자, 이게 지금 제가 메르베 제품의 또 특징이 제가 55 사이즈거든요. 근데 99 언니도 맞아요. 88 반 언니도 맞고요. 77 언니도 맞아요. 정말 신기해. 왜냐? 이 아무리 커요. 그리고 99 언니들은 조금 타이트하게 맞아요. 이렇게 루즈하게 맞진 않아요. 근데 예뻐요. 그리고 언니들이 입었을 때 만약에 불편했다 그러면 이 옷이 안 나가는데 등치 있는 언니들도 이게 맞아요. 그리고 되게 편해요. 그리고 요거 전체적으로 지금 핏을 여기에서 보는 것들을 지금 전체적인 핏을 제가 사진을 올리면요, 굉장히 멋스럽게 잘 나와요. 예쁘고 편안하고 바지 위에 입어도 예쁘고요. 그냥 입어도 예뻐요. 이렇게 보세요. 소매도 여기도 예쁘죠. 그리고 시원해요. 지금 바람 부는 거 보이죠? 시원해요. 작은 바람에도 굉장히 시원하고 컬러감도 이 색 그대로거든요. 예쁘죠? 자, 뒤로 한번 가볼까요? 이렇게 열심히 살죠? <laughs> 이런 옷을 입었을 때 제가 느낌은 여자들은 일단 편안해야 되고 시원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격도 괜찮아야 되고 어디 가도 촌스럽지 않아야 되고 어디 가도 없어 보이지 않아야 되고, 이 옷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옷을 입고 가실 땐 없어 보이지 않아요. 정말 괜찮은 옷들이에요. 가격도 저렴하고 제가 이제 일일이 주저리 주저리 소개는 하지만 정말 옷이 괜찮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판매를 하고 가끔 언니들이 뭐 만족 안 하실 때는 제가 물어봐가지고 저희가 보완도 하고 그래요. 가끔 옷을 가져가셨는데 여기에 좀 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, 박음질 부분이 조금 더 완벽했으면 좋겠다 하면 제가 다 수납 이렇게 접수를 해요. 그리고 가끔은 그 제품 더 이상 생산하지 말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니까 언니들이 안심하시고 주문하셔도 돼요. 예쁘죠? 그리고 저도 몰랐는데 이 옷을 제가 한 2년 정도 동평화에서 장사를 하면서 느낀 게, 메르베 옷을 이렇게 팔았을 때 매니아층이 있어요. 이 옷을 좋아하는. 저 또한 이 옷을 팔았을 때 좀 편하긴 해요.
반품 확률이 작기 때문에. 그리고 만족도가 높아요. 그리고 옷이 좋다라는 걸 아시더라고요. 그 집 옷 좋다고. 컬러감은 제가 아까 네이비색이랑 이 두 컬러라 그랬잖아요. 지금 사실 이게 원피스는 이제 끝자락이에요. 지금 가을 생산하고 있거든요. 굉장히 예쁘지 않아요? 제가 봐도 예쁜. 이게 사실은 입었을 때 더 예뻐요. 그렇게 아시면 돼요. 입었을 때. 제가 이렇게 입는 것도 이쁘지만 정말 언니들이 입어도 되게 예뻐요. 자신 있어요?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빠진 게 있어요. 아까 그 위에 그 티셔츠 종류를 할 때 요거는 낱장 구매하시는 거예요. 린넨, 최고급 린넨에다가요. 시보리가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간, 이건 고급스러워요. 얘는 브랜드 의류거든요. 보시면 너무너무 옷이 잘 나왔어요. 깔끔하게. 전체적으로 컬러는 두 컬러인데 청바지나 슬랙스 위에 입어도 예쁘고요. 괜찮아요? 여기 보세요. 컬러감 두 컬러. 블랙은 워낙 제가 비가 와서 그런지 <laughs> 저도 블랙을 좀 많이 선택을 했는데 때 안 타고 입기 딱 좋고요. 시원해요. 린넨 중에 도톰한 린넨 있잖아요. 얘는 린넨 중에 가장 얇은 린넨이에요. 가장 얇고요. 여기 시보리도 비치는 린넨, 쉬폰 그 시보리라고 해서 이렇게 생겼어요. 시원해 보이는, 네, 두 가지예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이 옷을 입고 마무리를 짓고요. 제가 저희 친정언니 옷이에요. 메르베. 메르베는 신상마켓 들어가시면 옷이 있어요. 제품 다 확인하시고 주문하시고요. 제가 오늘 세 번째 섹션을 이제 마무리 짓고요. 저희가 행사한다고 그랬잖아요. 낱장 행사전. 그것도 준비를 할게요. 그리고 오늘 언니들 이벤트 응모해주신 언니들 너무너무 고맙고요. 지금까지 이렇게 방송해주신 언니들 정말 감사해요. 제가 힘이 되니까 앞으로도 더 여기 <laughs> 반포드레스 응원해주시고요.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을 만드신 언니들께도 힘을 주시는 언니들이랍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항상 저에게 힘이 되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, 언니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